네, 안녕하세요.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말 절묘한 묘수가 등장하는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. 이 표시된 백돌 전체를 패 없이 그냥 잡아내는 문제입니다. 이 하지만 당장의 이 흑 한 점의 약점이 보이고 이 안쪽에서 흑 전체의 돌이 살 수가 없어 보여요. 그렇다면 절묘하게 흑을 버리면서도 백 전체를 잡아내는 그런 묘수는 어디가 있을까요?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우선 핵심은 이 자리의 약점을 효과적으로 지키는 수를 찾는 것입니다. 일단 가장 단순하게 있는 수가 눈에 들어오는데요. 있는 수는 백이 이 자리를 젖혀가게 되고요. 빠지는 걸 선수를 하더라도 뒤쪽으로 이어가고 흑이 막아주면은 치중을 가서 따낼 때 그냥 늘어주기만 해도 이 바깥쪽 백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수를 한번 메꿔 보더라도 딱 봐도 패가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뒷수를 메어가도 결국에는 이렇게 따내게 돼서 단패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흑이 그냥 이어주는 것은 실패가 되고요. 조금 더 탄력적으로 지켜야 되는데 호구 치는 수는 안 되겠죠. 치중 가는 게 선수고 이어주기만 해도 네, 이것도 패 모양이 나오게 되겠네요. 자체적으로 이 흑돌을 귀에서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쉽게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남는 수는 이제 빠지는 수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얼핏 빠지는 수가 그냥 쉽게 사는 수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. 넉점이 촉촉수에 몰리니까 이어줘야 되는데 호구를 치면 젖혀야 되지만 안쪽에서 깔끔하게 두 집을 내니까 흑돌만 살게 되면 백은 자연스럽게 잡히게 되죠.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놓친 게 있죠. 백이 이 넉점을 버리고 먼저 흑을 잡으러 가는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젖히게 되면은 흑은 이을 수가 없어요. 이 교환 하나, 하나만으로도 흑이 네, 아까처럼 잡히는 형태가 나오고요. 그렇다고 이렇게 호구를 치자니 이 치중 가는 수가 절호의 수가 됩니다. 이 치중뿐만 아니라 단수도 못 치게 자충으로 유도를 하고 있죠.
그래서 받아줘야 되는데 이 형태가 되는 것은 네, 딱 봐도 수상전에서 흑이 지게 됩니다. 그렇다면 흑은 이 두 점을 못 살리고 이 넉 점을 잡아야 되는데, 그러면 백이 두 점을 끊어놓고 따낼 수밖에 없을 때 귀를 막아가니까 네, 완벽하게 변신을 하는 모습이죠. 네 점을 버리고 두 점을 잡으면서 귀에 집을 확보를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. 아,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몇 수 안 되는데 있는 수 아니면 빠지는 수였는데 두 개 다 어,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이, 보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아직 안 둬본 수가 있는데 바로 이 자리를 호구치는 수가 네, 오늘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깜짝 놀랄 만한 수죠. 참 떠올리기 어려운 수기도 한데 어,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당장 백이 넉 점을 살리면 두 집을 내서 사니까 이거는 너무 쉽게 성공이고요. 이 단수를 칠 때가 문제인데 이렇게 교환을 해놓고 그 다음에 넉 점을 단수를 칩니다. 이 차이가 보이시나요? 비록 두 점을 따내는 게 선수가 되지만 넉 점을 따내면 왼쪽에서 집을 낼 수가 없게 돼요. 그래서 이 삼과 사 교환, 이 교환 하나만으로도 귀에 백집이 없어지면서 변으로 유도를 한 다음에 변에서 이런 식으로 네, 백의 집을 없애면서 잡아낼 수 있는 절묘한 그런 문제였습니다. 다시 한번 볼게요. 흑은 이 석점을 효과적으로 연결해가면서 살려야 되는데 이 첫 번째 수가 빠지는 수가 되고요. 백은 그냥 이으면 살아가니까 젖혀가서 교환을 요구를 합니다. 당연히 호구치는 수밖에 없을 줄 알고 치중 가면은 오히려 흑이 잡히는 상황이라 어쩔 수 없이 단수를 치게 되고 귀를 막아가서 사는 형태가 되겠죠. 하지만 이런 의도를 파악하고 흑이 먼저 이 자리를 가만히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절호의 묘수가 됐고요. 단수를 치더라도 그 다음에 넉 점을 따내게 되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귀에서 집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변 쪽으로 나가야 되지만 이미 주변에 흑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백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는 빠졌을 때 백이 젖히는 수를 볼 수 있느냐, 그리고 젖혔을 때 이렇게 빈 삼각으로 호구치는 수를 찾을 수 있느냐가 핵심인 문제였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